소리지? 공이 뚝 떨어진다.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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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떼구르르. 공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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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주아가 공 잡아봐. 주아야 공 잡아봐. 공, 공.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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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주아 공 잡아. 공. 옳지. 공 엄마 주세요. 오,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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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잘했네. 저한테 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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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빨간 공. 공, 어느 거? 빨간 거, 노란 거. 이거, 이거, 손가락 여거, 공. 잡았다. 공. 울퉁불퉁해. 어? 울퉁불퉁해. 울퉁불퉁. 공 던진다. 공 던져. 대고로로로로로로. 또 왔네, 엄마한테. 공 주아랑 던져보자. 하나, 둘, 셋. 던져. 대고로로로로로로로로. 어디 갔어요? 공 여기 있네. 공 던져봐. 하나, 둘, 셋. 슈! 대고로로로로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대고로로로로로. 역시 공이다. 오이. 동글동글동글 공. 공. 동그라미. 동글동글 동그라미. 동글동글. 엄마 이거 만져보게 해줄까? 똑똑. 좋아, 똑똑. 옳지, 똑똑 했어. 열어. 슉. 분홍공이네. 먹는 거 아니야. 먹지 않아요. 여기 쏙 넣을게. 쏙 넣었다. 주아야, 주아야, 잘 잤니? 잘 잤어? 뿌뿌한테 와. 아, 뿌뿌. 뿌뿌, 잘 잤어? 어, 안아. 옳지. 옳지. 아유, 좋아라. 아유, 이뻐라. 뿌뿌, 아, 이쁘다. 뿌뿌, 아, 이뻐. 뿌뿌, 아, 이뻐. 뿌뿌, 뽀뽀. 좋아, 뿌뿌, 뽀뽀 해줘. 뽀뽀. 뽀뽀해. 아유, 이쁘다. 뿌뿌, 이쁘다. 뿌뿌, 이쁘다. 좋아, 어디가? 저 여기 들어가는 거야? 어이? 없다! 깍꿍! 뿌뿌 없다! 뿌뿌 없어졌어! 뿌뿌야, 어딨어? 여기 있었네! 뿌뿌 귀가 보이네? 쫑긋쫑긋 귀? 나왔다. 뿌뿌 여기 있었네. 땡! 땡! 아이고! 땡!
아유, 높다. 우와, 우와. 아이고, 구구구구구. 떨어진다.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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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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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또 엄마랑 싸워볼까? 땡. 좋아요. 땡. 땡. 어이구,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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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흘러갑니다. 그렇지, 좋아요. 이거 다 떨어뜨려봐. 우와! 흔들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흔들흔들. 흔들흔들흔들흔들흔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흔들흔들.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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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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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떼굴, 떼굴. 여기다 이거를 뭐 넣어볼까? 똑똑. 엄마가 여기다 종 넣어줄게. 뿅. 어이? 없네. 똑똑. 어? 뭐가 들었지? 똑똑. 좋아, 똑똑. 똑똑똑. 뚜껑 열어. 뿅! 종이 나왔어요. 종이 나왔어요. 뚜껑 열어볼 거야? 똑똑. 뚜껑 열어. 어? 아무것도 없네. 없네. 없지? 에헤헤, 그거 먹는 거야? 자, 없다. 빵빵. 우 빵빵. 아이, 떨어졌네? 빵빵이 또 떨어져요? 빵빵 와! 빵빵 와! 빵빵! 빵빵! 슝! 땡! 땡땡땡땡땡땡 떨어져. 나는 신나는 탐험을 할 거야. 뚱, 뚱, 뚱. 이렇게 있었지? 빵빵이가 붕 갈게. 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네. 너무 좋네. 빵. 이제 빵빵이가 이쪽으로 쭉 갈 거래. 봐봐, 좋아요? 붕붕붕붕붕붕붕 붕 간다? 붕. 어디다? 붕. 붕. 딱 떨어졌네? 어디 갔어요, 빵빵이? 빵빵, 빵빵. 오, 딸랑딸랑. 좀 쳐요. 돼지 어딨어? 꿀꿀 돼지. 돼지. 꿀꿀꿀꿀꿀꿀. 돼지. 빨리 가봐. 돼지야, 불러. 돼지 어딨어?
꼴꼴꼴꼴꼴꼴. 돼지야. 옳지. 돼지 있었어. 꼴꼴꼴꼴꼴꼴. 꼴꼴꼴꼴꼴꼴. 야, 나 배고파. 얘는 뿌뿌도 같이 가요? 뿌뿌도? 미야. 미야 어딨어? 미야. 미야. 미야 어딨어요? 미야. <gasps> 맞아, 여기 미야 있지. 미야. 주아야, 나 배고파. 냠냠 먹자. 우리 바나나 먹자. 바나나. 냠냠 바나나 어딨어? 주아야, 바나나.